뭔가 앉아있는 거 자연스러워야 돼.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재롱잔치 같은데? 잘 뽑혔어. 시원하게 잘 뽑혔어. 아, 앙 깨물어.
Also do like small dots. Then we have this utensil where you can
오늘은 딸 친구와 함께 그릇 만들러 왔어요. 그릇에 따라 가격이 다르고 그 가격만 내면은 물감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붓이랑 여러 가지 도구들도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해요.
재미있겠다.
3시간 동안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어서 엄마들은 커피 마시러 갈게. 안녕.
연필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동네 카페로 왔어요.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커피 그리고 다양한 향신료들도 많이 팔고 이런 소소한 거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부활절당. 짜잔. 자연스러워야 돼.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재롱잔치 같은데? <laughs> 쟤네 뭐하니 동양인. 언니 찍어줄게. 일로 와. 요리조리 찍으면 괜찮아. 언니 뭔가 앉아있는 거 같아. <laughs> 아니 의자 같아. 아니 찍고 있다가 갑자기 이거 의자 같고. 그래, 찍혔어. 근데 이 독일 커피는 그 약간 서울 우유 그 커피 우유 맛 나.
맞아. 우유 맛이 좀 세.
밍밍한. 근데 저기 잘 생겼다. 있는
우와, 예쁘다.
왜 좋댔어?
응, 엄청 흔들려.
이가 흔들려서? 누가 보건실 데리고 갔어?
누나. 선생님이랑.
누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그치? 와, 금방 뽑았지? 아파 안 아파?
아파.
근데 아프긴 하지만 금방 끝났지? 거봐. 뽑는 걸 못 찍었네. 그치? 안 찍혀 있었어. 잘 뽑혔어. 시원하게 잘 뽑혔어. 아, 안 깨문. 새싹들한테 물 줬어? 언제 줬어, 물을?
아까 물 따라가서.
왜 줬어?
잘하라고.
아, 진짜. 쟤네들도 준 거야?
엄마, 우리 마지막 해놨어. 에?
어디에?
에? 이끼잖아, 이끼. 어?
어디, 어디?
이게 뭐지? 아니. 뭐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몰라. 뭐야? 근데 진짜 이거 빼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냅둬보자.
뭐가 되는지?
다른지. 어?
어, 쟤 준 거야.
<laughs> 아유, 진짜. 꽃을 좋아하는 우리 아들을 위해서 엄마가 준비했습니다. 토마토 나무. <laughs> 아들이 좋아하길. 잘 키우렴 우리 아가야.
알려줬어, 내가. 저리 뭐 보는데?
이름이 뭐야, 걔?
아니. 아, 토제토.
토제토래.
싫어.
싫대.
토마토 할 때니까? 아니야. 제지박. 제지박.
제지박 뭐야?
제지박.
제지박은 뭐야?
돼지박.
돼지박 같아.
돼지박.
<laughs> 응?
제, 율 할 때 제, 지율 할 때 지, 박재민 할 때 박.
응. 박? 아빠는 없네? 네?
그리고 신. 아니, 그리고 훈.
근데 너무 어렵다, 이름이.
봐봐.
짧게 해야지.
제, 지, 박, 거기 어디야? 후. 예쁘다, 예쁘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
봐봐 엄마.
음.
이거 봐봐.
아랫집 아주머니가 주신.
So lecker. 저는 빵보다 잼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다 먹었어.
잼. 전 잼만 먹고 있어.
산딸기잼. 산딸기잼. 뭐야? 꼬리. 오, 진짜 완성된 것 같아. 이번에 성공?
응.
잠옷 입고 달리는 그대.
머리가 조금
응.
엄마가 저거 좋아. 엄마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이런 잠옷 같은 거 엄마 이런 거 하나 입고 이거 반바지 입으면 되겠다.
응. <laughs> 어, 나비, 나비.
어디?
우와.
엄마 좋아해?
응. 나비.
Auf Wiedersehen.